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양한 스타일과 가격대의 꽃다발을 리뷰해볼게요. 당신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5위입니다. 뷰티풀데코센스 생화 프리저브드 꽃다발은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옅은 색감과 고급스러운 포장은 특별한 날 기억에 남을 선물이 됩니다. 사이즈는 작지만 그만큼 아이들도 쉽게 들 수 있어 졸업식에 적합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뷰티풀데코센스의 프리저브드 꽃다발은 생화의 아름다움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. 화사한 색감과 고급스러운 포장이 특별한 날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유치원 졸업식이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 3위입니다. 모리앤 조화 티파니 꽃다발은 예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특별한 날에 완벽한 선물이 될 아이템입니다. 향기도 만족스럽고 휴대하기 쉬워 더욱 매력적입니다. 2위입니다. 뷰티풀데코센스 생화 프리저브드 꽃다발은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겸비하여 특별한 날의 안성맞춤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과 화사한 색감으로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. 지속성과 품질이 뛰어난 이 꽃다발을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코코도르 비누꽃 꽃다발은 아름답고 고급스럽습니다. 향기도 상큼해 인테리어에 최적이며 관리가 쉬워서 선물용으로 추천합니다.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세요.